어, 저 담당 선생님께서 어, 제가 질문을 하거나 어려운 일이 있어서 말씀을 드릴 때는 세심하게 또는 친절하게 지도해 주셔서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제가 이제 자격증을 취득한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은 이 자격증을 가지고 어, 취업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이 되었었어요. 그래서 아, 내가 나이도 있는데 나는 어떻게 그 면접에 임하고 저 사람들을 이겨서 내가 혹시 선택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있었어요. 그런데 그분들보다 제가 어필할 수 있는 거는 제 자신이 있는 것을 더욱더 얘기를 해주면 될 것 같아서 자신감 있게 또 적극적으로 저를 어, 알림으로써 그쪽 센터 원장님께서 저를 아, 좋게 봐주시고 저를 선택해 주셨고, 저 또한 지금도 칭찬을 받으면서 잘 지내면서 어, 일을 하고 있습니다.